영어소설 영문독해 조지 오웰 원작의 Animal Farm Chapter nine 두 번째 영상입니다. 동물들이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은퇴 연령과 노후연금에 관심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동물농장 최고의 일꾼인 박서는 내년이면 은퇴 연령인 열두 살이 되어 풍족한 연금을 받게 됩니다. Meanwhile, 그러는 동안에 life was hard, 삶은 힘들었습니다. The winter was as cold as the last one had been. 우선 as, as 동등 비교죠. 겨울이 추웠는데 두 번째 as만큼 추웠어요. The last one에서 one은 겨울을 받았고요. 비교의 대상은 was와 had been이라는 두 개의 시제입니다. 과거와 과거 완료죠. 그런데 여기 과거 완료형인 had been은 과거보다 앞선 과거를 나타내는 대과거 용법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와 그 이전의 과거를 비교하는 거죠. had been도 cold와 연결이 되는 거고요. 이 소설의 기준 시제가 과거이니까 지난 겨울이 과거에 추웠던 것만큼 이번 겨울도 추웠다는 뜻이 됩니다. And food was even shorter. 그리고 식량은 더욱 부족했습니다. Once again, 다시 한번 all rations were reduced. 모든 식량 배급이 줄었습니다. Except those of the pigs and the dogs. 돼지와 개들의 those 식량 배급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다른 동물들의 식량 배급은 다 줄였는데 돼지하고 개들의 식량 배급은 줄이지 않았다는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는 동안 삶은 힘들었습니다. 이번 겨울은 지난 겨울만큼 추웠고 식량은 훨씬 부족했습니다. 돼지와 개들을 제외한 모든 동물들의 식량 배급이 다시 한번 줄어들었습니다. 넘어갑니다. A too rigid equality. Too rigid, 지나치게 엄격한 평등. In rations, 식량 배급에 있어서의 지나치게 엄격한 평등. 모든 동물들한테 완전히 똑같이 분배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Squealer explained. 스퀼러가 설명을 했습니다. 왜 돼지하고 개들은 남들하고 똑같이 줄어들지 않았느냐를 설명하는 거예요. Would have been contrary. 자, 우선 이 문장에서는 a too rigid equality in rations가 주어고요. Would have been이 동사 구가 됩니다. 그런데 시제가 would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의 전형적 형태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을 해보는 건데 형태는 if로 연결되는 조건절에서 시제가 had 피피가 되고 주절에서는 would, could, should, might have 피피가 됩니다. 근데 우리 문장에서는 would have 피피는 있는데 if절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문장 어딘가에 만약에라는 뜻이 숨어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주어가 만약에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즉, 만약에 식량 배급을 너무 엄격하게 한다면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식량 배급은 엄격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즉, 모든 동물들한테 똑같이 식량 배급이 되지 않았다는 게 과거 사실의 팩트죠. 그런데 이거를 반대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만약에 식량 배급을 똑같이 했다면 그것은 would have been contrary, 상반되었을 거예요. To the principles of animalism, 동물주의의 원칙에 상반되었을 겁니다. 지금 스퀼러는 식량 배급을 똑같이 하지는 않았는데 만약에 똑같이 했더라면 그거는 동물농장의 신조인 동물주의에 어긋나는 일이 됐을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In any case, 어쨌든 He had no difficulty. 그 스퀼러는 어려움이 없었어요. In proving, 입증하는 데 있어서 to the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에게. 자, 여기 proving that, that에서부터 문장 끝까지의 내용을 입증한다는 거예요. They were not in reality short of food. They, 다른 동물들이 in reality, 사실은 were not short of food, 식량이 모자라지 않아요. Whatever the appearances might be. Whatever는 어떤 뭐뭐일지라도 이런 뜻이죠. Appearance는 겉으로 드러난 상황을 얘기하는 거고 might에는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추측의 뜻이 있습니다. 자, 이걸 다 합치면 겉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어떤 것인지 몰라도 실제로는 돼지와 개를 제외한 다른 동물들도 식량이 모자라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를 입증하는데 스퀼러는 어려움이 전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스퀼러가 논객이라고 그랬죠. 말을 엄청 잘해요. 식량을 적게 받는다고 생각하는 동물들한테 얘들아, 사실은 니네가 절대로 적게 받는 게 아니야 라고 설득하는데 전혀 어렵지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만약에 식량 배급을 완전히 똑같이 했더라면 그건 동물주의를 위배한 것이 되었을 것이라고 스퀼러는 설명했습니다. 여하튼 스퀼러는 겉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몰라도 다른 동물들이 사실은 식량이 부족한 게 아니라는 것을 그들에게 입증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넘어갑니다. For the time being, 당분간은 certainly, 확실히 it had been found necessary. 자, find A, B 하면 A가 B 하다는 것을 알게 되다 이런 뜻인데 이 문장이 수동태가 돼서 A, B 동사 found B 하게 되면 A가 B 하다는 것이 드러나다 이렇게 되겠죠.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이 드러났어요. 그런데 여기 it는 가주어입니다. To 이하가 진짜 주어가 돼서 of rations까지 이어지는 거죠. To make a readjustment of rations. 식량 배급의 재조정을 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는 게 드러났어요. Certainly, 확실히 for the time being, 당분간은, 확실히 당분간은 식량 배급을 재조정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Squealer always spoke of it. 스퀼러는 그것을 항상 언급했습니다. It, 그것은 동물들의 식량이 줄어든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As a readjustment, 재조정이라고 언급을 했어요. Never as a reduction. 자, 여기서 보면 as a readjustment, as a reduction 이렇게 두 개가 비교가 되죠. 지금 식량이 줄어든 상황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항상 재조정이라는 말로 언급을 하고 감소 또는 감축이라고는 never, 결코 언급하지 않았어요. 스퀼러가 워낙에 말로 먹고 사는 애니까 식량 배급이 줄은 걸 가지고도 아, 이게 줄은 게 아니라 그냥 재조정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말장난을 하는 거예요. But in comparison with the days of Jones, 그러나 존스의 시절과 비교하면 the improvement was enormous. 개선이 엄청났습니다. 엄청나게 개선이 됐다는 얘기죠. 이 말들은 다 스퀼러가 동물들을 설득하는 얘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확실히 당분간은 식량 배급을 재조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스퀼러는 이 상황을 항상 재조정이라 언급했고 감소라는 말은 결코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즉 식량을 재조정할 필요가 있지만 존스 시절에 비하면 엄청나게 개선이 된 것입니다. 이게 다 스퀼러의 얘기예요. 괄호 속만 빼고 넘어갑니다. Reading out the figures. 분사구문이죠. 동시 상황, 숫자들을 소리내어 읽으면서 in a shrill rapid voice. 날카롭고도 서두르는 듯한 목소리로 he proved to them. He, 스퀼러는 them, 동물들에게 입증을 했습니다. In detail, 자세히. 그러면 proved, 뭘 입증했느냐? That 이하요. 그 내용이 in Jones's day까지고요. They had more oats. 동물들이 귀리를 더 많이 받아요. More hay, 건초도 더 많이 받아요. More turnips, 순무도 더 많이 받아요. 자, 여기 more than 비교급이죠. Than they had had. 자, 여기서 비교가 되는 핵심은 had와 had had라는 두 개 시제입니다. 과거와 대과거, 즉 앞선 과거와의 비교죠. 그 앞선 과거는 in Jones's day예요. 존스가 다스리던 시절에 동물들이 받았던 것보다 귀리, 건초, 순무 등 식량을 더 많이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that도 역시 proved와 연결이 되는데 they worked shorter hours. 동물들이 더 적은 시간 일을 해요. 또 that가 나왔어요. Their drinking water was of better quality. 동물들이 마시는 물이 질이 더 좋아졌어요. 또 that죠. That they lived longer. 동물들이 오래 살아요. 또 that예요. 내용은 infancy까지고요. A larger proportion of their young ones. Their 동물들의 young ones, 새끼들의 더 많은 비율. Survived infancy. 유년기를 넘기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동물들이 유년기를 넘기지 못하고 죽는 비율이 많았는데 지금은 유년기를 지날 때까지 살아남는 어린 동물의 비율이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that가 나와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They had more straw. 동물들이 짚을 더 많이 받아요. In their stalls. 자기 우리에. And suffered less. 자, 여기 that 이하에서는 they가 주어, had가 첫 번째 동사, suffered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동물들이 덜 시달려요. From fleas. 벼룩으로부터. 그러니까 주거 환경도 더 좋아졌다는 얘기죠. 자, 여기 that의 문장들은 모두 다 비교급입니다. More, shorter, better, longer, larger, 마지막으로 more, less. 자, 이것들이 모두 than they had had in Jones's day 하고 비교를 하는 겁니다. 존스 시절보다 이렇게 좋아졌다는 것을 스퀼러가 입증을 했다는 건데 그냥 우긴 게 아니라 숫자를 읽어가면서 입증을 했다는 거죠. 즉 통계를 들이대가면서 무식한 동물들을 현혹을 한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날카롭고도 조급한 목소리로 숫자들을 읽어가면서 스퀼러는 동물들이 존스 시절에 비해 귀리, 건초, 순무를 더 많이 받고 있으며 일도 더 적게 하고 마시는 물의 질도 더 좋아졌으며 더 오래 살고 어린 동물들이 유년기를 넘겨 생존하는 비율도 늘었고 우리에는 짚을 더 많이 받아 벼룩으로부터 시달리는 일도 적어졌다는 점을 자세히 입증했습니다. 넘어갑니다.
The animals believed every word of it. 여기서 it는 앞에 말한 스퀼러의 발표 내용이에요. 동물들이 그 발표 내용을 하나하나 다 믿었어요. Truth to tell. 사실대로 말하면 Jones and all he stood for. 여기 all과 he 사이에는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돼 있고 그 관계대명사가 all을 가리키고 있어요. That 이하가 물론 he stood for니까 he, 존스가 대표하는 모든 것, 즉 예전에 존스의 흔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Jones and all he stood for가 이 문장의 주어로서 존스와 그의 모든 흔적들이 had faded, 점점 희미해졌다는 동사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점점 희미해져서 out of their memories, 동물들의 기억에서 없어졌어요. Almost, 거의 완전히 기억에서 거의 지워졌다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스퀼러가 숫자들을 대가면서 옛날보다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막 역설을 하잖아요. 근데 동물들은 존스 시절이 어땠는지를 지금 제대로 기억을 잘 못해요. 예를 들어서 스퀼러가 니네들 옛날에는 귀리를 일 파운드밖에 못 받았지만 지금은 이 파운드나 왔잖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면 동물들은 아, 우리가 옛날에 일 파운드를 받았던가, 이거를 기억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스퀼러가 들이대는 수치상의 비교가 정확한지 아닌지를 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가뜩이나 숫자에 약한 동물들이 스퀼러가 숫자를 들이대가면서 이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믿었다는 얘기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동물들은 스퀼러의 말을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상 존스와 그의 모든 흔적은 동물들의 기억에서 거의 지워졌기 때문입니다. 넘어갑니다. They knew. 그들 동물들은 알았어요. That 이하의 사실을. Life was harsh and bare. 삶이 가혹하고 빡빡해요. Nowadays, 요즘에는. 그리고 또 that 이하를 알아요. They were often hungry and often cold. 동물들이 자주 배고프고 자주 추워요. 그리고 또 that 이하도 알아요. They were usually working. 동물들이 usually 늘 were working, 일을 하고 있어요. When they were not asleep. 잠을 자고 있지 않을 때는, 잠자는 시간 빼고는 일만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동물들이 알기로는 요즘에는 삶이 혹독하고 빡빡하며 자주 배고프고 자주 추운 데다가 잠자는 시간 외에는 자신들이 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넘어갑니다. But doubtless, 그러나 의심의 여지 없이 it had been worse. 그것 삶이 더 나빴었습니다. Had been 앞선 과거를 얘기하는 대과거예요. In the old days, 예전에는 더 나빴었습니다. They were glad to believe so. They 동물들은 자진해서 그렇게 믿으려고 했습니다. So는 옛날이 더 나빴다는 얘기인데 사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래도 옛날보다는 낫지 이렇게 생각해야 스스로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믿으려고 애를 썼다는 얘기입니다. Besides, 게다가 in those days, 그 시절에는 they had been slaves. 동물들은 노예였었어요. And now, 그런데 지금은 they were free. 동물들이 자유예요. 자, 여기도 had been과 were, 대과거와 과거가 대조되고 있는 거죠. And that made all the difference. 여기서 that는 옛날엔 노예였는데 지금은 자유라는 사실이에요. Make all the difference가 중요한 영향을 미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그 점이 제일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지금 뭐 힘들고 배고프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은 노예가 아니지 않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As Squealer did not fail to point out.
Fail to는 하지 않는 거예요. Point out, 지적하지 않는 거죠. Did not, 지적하지 않지 않았어요. 반드시 지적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동물들이 힘들거나 의아하게 생각할 때마다 스퀼러는 지금은 그래도 우리가 노예가 아니잖아, 이 점을 꼭 지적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삶의 형편이 지금보다 못했다는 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동물들은 기꺼이 그렇게 믿으려 애썼습니다. 게다가 스퀼러가 반드시 지적하듯이 예전에는 동물들이 노예였지만 지금 동물들은 자유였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점이었습니다. 넘어갑니다. There were many more mouths to feed now. 지금은 더 많은 부양 가족이 있었습니다. In the autumn, 가을에는 the four sows had all littered. 네 마리 암돼지가 모두 새끼를 낳았습니다. About simultaneously, 거의 동시에. Producing thirty-one young pigs between them. Them은 암돼지 네 마리예요. 암돼지 네 마리 사이에 서른한 마리의 새끼 돼지를 producing, 낳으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이제는 부양가족이 더 많아졌습니다. 가을에는 암돼지 네 마리가 거의 동시에 모두 출산을 해서 새끼 서른한 마리를 낳았습니다. 넘어갑니다. The young pigs were piebald. 새끼 돼지들이 얼룩무늬가 있었습니다. And as Napoleon was the only boor on the farm, 그런데 농장에서는 나폴레온이 유일하게 거세를 하지 않은 수돼지였었으니까 it was possible, 그것이 가능했습니다. It는 가주어, to 이하가 진짜 주어고요. 내용은 문장 끝까지예요. Their, 그 새끼 돼지들의 parentage, 혈통을 guess at, 짐작하는 것이 was possible, 가능했습니다. 이 새끼 돼지들의 아버지가 나폴레온인 게 뻔하다 이런 얘기죠. It was announced. 역시 it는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짜 주어예요. That 이하의 사실이 발표되었습니다. Later, 나중에 when bricks and timber had been purchased, 벽돌과 목재가 구입이 되었을 때, 여기 had been도 과거 완료죠. 그런데 여기는 앞선 과거를 나타내는 대과거가 아닙니다. 현재 완료의 완료의 뜻이 있어서 구입이 완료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소설의 기준 시제가 과거이다 보니까 현재 완료가 과거형으로 쓰인 것뿐입니다. had 피피가 무조건 대과거는 아니에요. 자, 벽돌과 목재의 구입이 끝났을 때 a schoolroom would be built. 교실이 지어질 거예요. In the farmhouse garden. 농장 본체의 정원 안에. 정리하겠습니다. 태어난 새끼 돼지들은 얼룩무늬였는데 농장에서는 나폴레온이 유일하게 거세하지 않은 수돼지였으므로 새끼들의 혈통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벽돌과 목재를 구입하고 나면 농장 본체의 정원에 교실을 지을 것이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넘어갑니다. For the time being, 당분간 the young pigs were given their instruction. Give A B, A에게 B를 주다 수동태가 되면 A is given B, A에게 B가 주어지다. There는 the young pigs고요. 어린 돼지들에게는 교육이 주어졌습니다. By Napoleon himself, 나폴레온 자신에 의해서. 나폴레온이 직접 어린 돼지들을 교육했다는 말이죠. In the farmhouse kitchen, 농장 본체의 부엌에서.
They took their exercise. 여기 they, their는 다 어린 돼지들이에요. 어린 돼지들이 운동을 했습니다. In the garden, 정원에서. And were discouraged. 자, 여기서는 they가 주어, took가 첫 번째 동사, were discouraged가 두 번째 동사예요. 그런데 이게 수동태죠. 말려졌어요. From playing with the other young animals. 다른 어린 동물들과 노는 것에서부터 말려졌어요. 다른 어린 동물들과는 놀지 못하게 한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당분간은 나폴레온이 농장 본체의 부엌에서 어린 돼지들을 직접 교육했습니다. 어린 돼지들은 정원에서 운동을 했고 다른 어린 동물들과는 놀지 못하게 했습니다. 넘어갑니다. About this time too. 이때쯤 해서 또한 it was laid down. 그것이 정해졌습니다. As a rule, 하나의 규칙으로. 그런데 it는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짜 주어고 stand aside까지 이어집니다. 다음에 when으로 연결되는 부분은 여기까지인데요. A pig and any other animal met. 돼지하고 다른 동물이 마주쳐요. On the path, 길에서. 이랬을 때 the other animal must stand aside. 다른 동물이 옆으로 비켜서야 돼요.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양반들이 길을 가다가 천민들하고 마주치면 천민들이 바깥으로 비킨다고 그랬어요. 그거하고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그게 마치 법처럼 하나의 규칙으로 정해졌다는 거죠. 그 다음에 and also that 이하도 진짜 주어가 돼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All pigs, 모든 돼지들은 of whatever degree, 어떠한 계급의 돼지든 간에 were to have the privilege, were to be to 용법이죠. be to는 예정, 운명, 의무, 가능, 의도 다섯 가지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가능으로 보겠습니다. 돼지들이 특권을 가질 수가 있어요. 다음에 나오는 of는 동격의 of라고 해서 특권이 곧 wearing 이하가 되는 겁니다. Wearing green ribbons, 초록색 리본을 달아요. On their tails, their 돼지 자신들의 꼬리에. On Sundays, 복수죠. 일요일마다. 여기 wearing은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로서 전치사 of의 목적어예요. 요약하면 룰로 정해진 게 두 가지인데 각각 that 이하의 진짜 주어에서 설명이 되고 있죠. 인간이라는 기득권 세력을 몰아내는데 앞장섰던 돼지들이 지금은 스스로가 어마어마한 특권을 누리고 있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법을 자기네들 마음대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때쯤 해서 다음의 내용도 또한 규칙으로 정해졌는데 돼지와 다른 동물이 길에서 마주치면 다른 동물이 옆으로 비켜야 한다는 것과 어떤 계급이든 모든 돼지는 일요일마다 꼬리에 녹색 리본을 다는 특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